MSI FHD PRO MP73A 모니터는 뛰어난 가성비와 세련된 디자인으로 사무실과 집 어디에나 잘 어울립니다. 27인치 FHD IPS 패널은 선명한 화질과 부드러운 색감을 제공하며 블루라이트 감소 기능으로 장시간 작업 시 눈의 피로를 덜어줍니다.
Artlist.io.
높이 조절과 틸트 기능으로 편안한 시청각을 보장하며 내장 스피커로 별도의 연결 없이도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설치도 쉬워 혼자서 10분이면 완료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사용자들은 왜 이제 샀지? 라는 반응을 보이며 멀티 작업의 신세계를 경험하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이 모니터로 업무 효율을 높여보세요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